알라르는 풀링 전에는 전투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자리를 잡고 아무나 사거리 닿는 사람이 풀링을 하면 되는데 첫 착지 지점은 고정이고요. 일정 시간마다 6개의 지점 중에서 랜덤으로 이동을 하거나 아니면 중앙 공중으로 솟아서 불꽃을 시전합니다. 그리고 이동은 보통 양옆으로 이동하는 경우가 많기는 한데 어떤 지점으로 이동할지는 정확히 알 수 없기 때문에 보통은 탱 3명이 하는 것이 제일 안정적이고요. 이 1페이지에서는 이동을 하고 나서 알라르가 자리가 고정이라서 주변에 근접으로 때릴 사람이 없으면 화염강타라는 광역 마법을 시전하게 돼요. 이중척까지는 크게 아프지 않기 때문에 탱이 빠르게 봉쇄나 야도를 이용해서 붙어주면 되고요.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혹시라도 탱이 바뀌게 되는 경우에는 꼭 도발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냥 가장 근접한 사람 중에서 어글 높은 사람을 때리는 거라서 근딜이 늦게 오는 경우에 탱을 때리다가도 탱이 도발을 해놓지 않으면 붙는 근딜을 바로 때려서 죽일 수도 있습니다. 1페이지에서는 힐 요구량이 그렇게 크지 않고요. 탱커랑 근딜이 힐러들이 전부 다 1층에 있기 때문에 힐 시야에 잘 잡히도록 끝에만 잘 서주시면 됩니다. 1페이지에서 가장 중요한 게 알라르가 공중에 떠서 불꽃 시전할 때 죽지 않는 건데 1층 바닥을 제외한 모든 곳이 전부 다 사망지역이에요. 탱커도 한 방 맞으면 죽습니다. 그래서 알라르가 반대편으로 이동할 때는 공중으로 뜨는지 잘 보시고 거의 시간적 여유가 없기 때문에 항상 바로 뛰어내릴 수 있게끔 끝에서 기다리셔야 돼요. 보통 1페이지에서 탱이 죽는 경우는 불꽃 타이밍 때 경사로로 뛰어서 그렇거든요. 저기도 사망지역이기 때문에 저기만 주의해서 서 계시면은 죽을 일이 없으실 거고요. 불꽃이 끝나고 나면은 1번 아니면 4번 경사로 있는 지역으로 둘 중 하나로 내려옵니다. 근데 이때 또 주의할 게 지금 보시면 복술님이 토템 깔라고 오셨다가 죽을 뻔 하셨거든요. 탱커가 붙지 않는 상황에서 아래쪽에서도 너무 가깝게 접근을 하시면은 맞을 수 있어요. 그리고 불꽃을 한번 쐈다고 해서 다음번에는 안 쏘는 게 아니고 말 그대로 랜덤이기 때문에 알라르가 이동할 때는 항상 긴장을 하고 계셔야 돼요.
Beware.
이번에는 맞은편으로 가는데 공중으로 뜰 때하고 맞은편으로 갈 때하고 약간 방향이 차이가 나거든요. 이게 비교해서 보면은 각도가 차이가 나죠. 근데 보통 전투 중에 볼 때는 그게 잘 구분이 안 가거든요. 그러니까는 끝에 계셔서 대기하고 계시다가 바로 뛰거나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알라르가 이동할 때마다 쫄이 랜덤으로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보통은 알라르 있는 자리에 생기고요. 지금처럼 알라르가 있던 1층 자리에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알라르가 죽을 때 폭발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알라르 피가 한 3% 되면은 밀리는 미리 빠져주시는 게 좋아요. 1페이지에서 알라르를 한번 죽이고 나면 1층 중앙에서 부활을 하면서 2페이지가 시작이 되는데 알라르가 살아날 때 날개를 펼치면서 엄청나게 넉백을 시켜요. 그래서 중앙을 비워뒀다가 날개를 펼치고 나면은 탱이 빠르게 붙어줘야 됩니다. 2페이지도 패턴이 간단한데요. 바닥을 두 번 깔고 공중에서 내려꽂히는 급강하, 쫄이 나오고 다시 바닥 두 번 급강하, 이게 반복이에요. 그래서 바닥을 잘 피하시고 급강하 때 잘 모여주시고 쫄은 탱커가 잘 킵해주시고 반복을 하다 보면은 알라르를 잡을 수 있습니다. 급강하는 데미지를 다 같이 나눠 먹는 거라서 급강하 타이밍 때는 다 같이 모이시고 냥꾸님들은 소환수도 불러드리고 뱀덧도 깔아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급강하 직후에는 해당 자리에서 알라르가 나오면서 넉백을 시키기 때문에 빠르게 상계를 해주셔야 됩니다. 급강하 이후에는 쫄이 랜덤한 위치에서 나오게 되는데 이때는 야탱님이 돌진으로 빠르게 어그를 잡아서 보기님한테 인계를 해주시면 좋아요. 보통 이 쫄 때문에 힐러분들이 잘 죽거든요. 급강하 직후에는 쫄이나 바닥을 피할 때에도 급강하 지점으로는 절대 가시면 안 됩니다. 방어구 녹이기가 뜨면은 바로 오프탱이 도발해주시고 급강하를 기준으로 바닥을 깔고 방 전체를 한 바퀴 돈다는 생각으로 천천히 무빙을 조금씩 해주시면 돼요. 블러드는 한 명이라도 더 살아있을 때 일찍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알라르는 도발이 되는 네임드이기 때문에 어글 튀는 거에 대한 부담이 조금 더 덜하거든요. 그리고 급강하 직후에는 거의 바로 바닥에 생기기 때문에 이것만 주의를 하시면 사망할 일이 별로 없으실 거예요.
후반이 되면은 쫄이 많이 쌓여서 보기님이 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뭉치는 자리는 보기님 쪽으로 하시는 게 조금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이 페이지에서도 급강화 직후에 밀리가 빨리 붙어주지 않으면은 광역 데미지 입히는 화염강타를 쓰는 것 같았거든요. 탱커는 멀리 있다가 봉쇄를 쓰는 것보다는 그냥 튕기지 않을 정도의 적당한 거리에 계시다가 알라르가 날개 펼치는 거 보고 바로 가까이 가시는 게 좋아요. 너무 가까이 계시면 날아가면서 피해를 입게 됩니다. 가끔 무작위 대상에게 돌진을 하는데 돌진 직후에 바로 밀리 공격을 해가지고 쪼아 죽이거든요. 근데 바로 도발을 해주면은 살더라고요. 꼭 방어구 녹이기 디버프가 아니더라도 도발이 된다는 점을 최대한 이용을 하셔서 탱커 2명이 붙어 있으니까 위험할 때 서로서로 도발을 해주시면은 조금 더 탱 죽는 일 없이 안전하게 진행하실 수 있을 거예요. 편집하면서 알았는데 광폭 뜨자마자 잡았네요. 10분 광폭화 있습니다. 전 사실 알라르가 알라르에 제를 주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아니더라고요.